네, 반갑습니다. 국어 가르치는 이정훈 선생입니다. 아직 수능이 시작되기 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수능에 대한 분석이나 전망에 대한 이야기는 좀 차치하고요. 지금 우리 이 학년 아이들이 지금 시기에 어떤 것들을 좀 준비해야 되는지, 설명회가 겨울 때 여러 차례 있을 거기 때문에 일 차 설명회를 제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어머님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이제 우리가 내신 국어라고 하는 것과 수능 국어라고 하는 것이 본질적으로 좀 다르다. 이걸 일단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학교에서 배우는 내신 국어는요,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고득점이 나오냐. 학교 수업 잘 들어야 되고 일단 잘 외워야 되고 체계적으로 잘 정리해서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내가 아는 걸 쏟아내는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학생들의 준비 정도가 점수와 굉장히 관련이 돼 있고요. 두 번째는 암기를 잘하는 학생들이 조금 다소 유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능 국어에 딱 오면 이제 암기 능력과는 실제 점수가 별 관계가 없어요. 얼마만큼 이해력을 갖추었느냐, 얼마만큼 글을 읽는 능력을 제대로 갖추었느냐와 관련돼 있는 시간 관리 능력까지를 포괄해서 묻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신과 수능 국어의 괴리가 꽤 큽니다. 그래서 이 학년 때 우리 아이가 내신 국어는 계속 일 등급이었는데 그럼 삼 학년 수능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좀 다른 차원의 문제다. 이 얘기를 드리고요. 두 번째, 이 학년 때 모의고사를 보면 지금 좀 있으면 우리가 십일월 달에 모의고사를 또 볼 겁니다. 이십삼 일 날. 그때 점수가 한 일 등급 정도 되고 평소에도 한 일 등급에서 이 등급 정도 나왔으니 삼 학년 때의 모의고사도 이 학년 때의 모의고사를 따라가지 않겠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좀 적절한 판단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는 일단 우리 아이들이 지금 보고 있는 시험은요, 일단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시험입니다. 이 교육청이라고 하는 거는요, 학력평가를 주관하는 기관이고요. 통상 이제 삼 학년이 된다 하더라도 삼월 달이나 오월 달, 뭐 칠월 달 이런 중간중간에 학생들의 학력 능력 측정하기 위해서 보는 시험인데, 이 교육청은 수능을 출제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학력평가를 출제하죠. 그런데 실제 우리가 유월 모의평가 그리고 구월 모의평가, 수능까지 세 번의 시험을 출제하는 기관이 어디냐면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줄여서 이제 평가원이라고 하죠. 그래서 출제 기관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성격 자체가 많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교육청 모의고사의 점수와 수능 점수를 동등하게 놓고 뭔가 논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우리 수능이 작년부터 개정이 되면서 선택 과목 체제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전 이걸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지금 우리 이 학년 아이들이나 일 학년 아이들은 개정된 수능 체계로 모의고사를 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개정된 곳에는요, 언어와 매체 또는 화법과 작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 일 학년, 이 학년 아이들이 보는 시험은요, 선택형 수능이 아니라 예전에 보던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화법과 작문 열한 번, 열한 문제, 열 문제 있고 문법 다섯 문제 섞여 있는 형태로 지금 시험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삼 학년 때 볼 시험하고 아예 형상 자체가 지금 달라요. 그러니까 더더욱이나 이 학년 때의 점수가 삼 학년 때로 이어질 가능성이 지금 낮다. 지금 어머니 제가 뭘 하고 있냐면 공포심을 유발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 학년 때 일 등급이었는데요. 이 학년 때 그래도 이 등급 이하로 떨어진 적 없는데 삼 학년 때 우리 아이 왜 이럴까? 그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런데 거기에 대한 이제 준비나 각오 없이 삼 학년에 뛰어들면 이제 굉장히 뭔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펼쳐져요. 자, 그 다음 좀 기억해 주셔야 될 게 이제 수능 국어가 가지고 있는 변별력입니다. 자, 아무래도 수능 전체 영역을 보고 보면 수학이 제일 중요한 과목임을 부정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사실이죠. 왜냐하면 수학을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것도 사실이고 이제 문이과의 격차가 사라진 통합수능이 되다 보니까 특히 문과 애들은 수학에서 많이 불리하고요. 이과 애들은 좀 더 앞서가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자, 제가 재밌는 통계를 하나 가져와 볼게요. 이천칠백이 명, 이게 작년에 수능 수학의 만점자입니다. 생각보다 좀 많죠. 자, 그러면 작년에 수능 국어의 만점자가 몇 명이었냐? 열여덟 명입니다. 자, 요 정도 격차면 어느 정도 격차가 있는지는 아시겠죠? 아, 그런데 뭐 만점자를 기준으로 하니까 이런 거 아닐까 싶으시겠지만 하나를 틀린 학생을 기준으로 보면 수학은 이제 사천 명대 이상이 되고요. 국어는 한 삼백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일 등급 커트라인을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만점에서부터 줄을 세워서 내려오면 수학과 국어의 인원 누적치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이 아직 삼 학년 안 됐으니까 꿈이 있을 때고 희망이 있을 때니까 우리가 스카이 메디컬을 준비한다고 생각하고 이 수능 구조를 한번 잘 들여다보면, 자, 수학 만점자 이천칠백이 명이에요. 근데 수학은 백 점 다음이 뭐죠? 구십육입니다. 물론 물리적으로 구십칠이나 구십팔 점을 못 받는 건 아니죠. 이 점, 삼 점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아이가 설마 마킹 실수하지 않고 정직하게 풀었는데 삼 점, 이 점 틀려서 구칠구팔 나올 가능성은 거의 유의미한 통계치가 아니라고 보고요. 그냥 유의미한 통계치로 보면 요렇게 줄이 세워지죠. 이 네 무리 정도밖에 안 됩니다. 통상. 이 사이에 있는 거의 데이터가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영어는 어떻게 될까요? 거의 다 일입니다. 이 정도 되는 아이들.
탐구도 웬만하면 이 아래로 잘 안 떨어져요. 그럼 실질적으로 이 네 무리를 촘촘하고 변별력 있게 줄을 세우는 게 불가능하죠. 그럼 무엇이 이 아이들을 촘촘하고 의미 있게 줄을 세울 수 있냐? 단연 국어입니다. 만점을 받았느냐, 아니면 하나를 틀렸느냐, 두 개를 틀렸느냐, 최상위 스카이로 가려면 지금 국어에서 일 등급이 목표가 아니라 만점을 목표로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확실한 변별력을 벌릴 수 있는 거고, 이게 우리 아이의 안정적인 성적을 보장합니다. 물론 수시를 통해서 최저 등급만 맞춰서 대학 갈 수 있으면 좋죠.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 강남권 아이들 실제로 수시만 가지고 메디컬이나 스카이 진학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모의고사 성적 좋은데 내신 잘 안 나온 아이들 많고요. 지금 이제 수능과 수시의 비중이 어느 정도 엇비슷하게 올라오는 상황에서 수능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수능 국어의 중요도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수능 국어가 내신과 많이 다르고 지금 굉장히 변별력을 갖추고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집중해 주셔야 된다, 이 얘기를 드리고요. 자, 그다음 이제 개정된 수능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 국어 과목은 총 네 과목이 있습니다. 독서, 그리고 문학, 그리고 화법과 작문을 줄여서 화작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언어와 매체를 줄여서 언매라고 합니다. 근데 이건 좀 어려우니까 그냥 문법 파트가 섞여 있는 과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과거에는 이 네 과목이 다 공통 과목이어서요, 이제 골고루 시험을 다 봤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냐? 독서가 열일곱 문항, 문학이 열일곱 문항, 화작과 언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열한 문항, 그래서 총 서른네 문항, 열한 문항을 더해서 마흔다섯 문제가 됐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독서가 열다섯 개, 문학이 열다섯 개. 지금 우리 아이들이 십일월에 보는 건 문항수가 두 개씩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정 수능에서는 독서 문학의 문항수가 늘었죠. 그러니 독서 문학의 문항수가 늘었다는 건 배점이 늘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독서 문학의 중요도가 개정에서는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두 번째, 선택 과목은 원래 화작이 열 문제, 언어 매체가 다섯 문제, 총 열다섯 문제였는데 합쳐서 얘는 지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고 네 문제가 줄었고요. 여기서 줄어든 네 문제가 공통으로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문항수 배점을 기준으로 보면 독서 문학의 중요도가 가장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이럴 수 있습니다. 독서 문학의 점수와 화법과 작문 둘 중에 뭘 선택했는지에 따라 실제 표준 점수의 차이가 생길 수 있어요. 자, 같은 원점수 구십 점입니다. 그런데 공통 과목을 잘 본 아이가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반대로 선택 과목을 잘 본 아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똑같은 원점수인데요. 이러면 공통 과목을 잘 본 아이가 변환 표준 점수가 조금 더 높게 나옵니다.
그러면 일단 배점으로 봐도 공통 과목 중요하죠. 그리고 나중에 환산 점수를 기준으로 봐도 공통 과목에 가중치가 부여되는 구조니까 공통 과목이 더 중요하게 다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선택 과목은 어떤 구조로 지금 나아가고 있느냐? 전국적으로 보면 화법과 작문을 선택하는 학생이 한 칠십 퍼센트, 언어와 매체를 선택하는 학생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화작을 훨씬 더 많이 선택하는 거죠. 그러면 대치동의 흐름을 보면요, 완전히 양상이 다릅니다. 언어와 매체 팔십 퍼센트, 화작 이십 퍼센트 바뀌어요. 왜 바뀌냐? 일단 아무래도 대치동에는 최상위권을 준비하려고 하는 아이들, 메디컬이나 스카이 준비하는 아이들이 좀 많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좀 양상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뭐 상위권 대학 가는 거하고 이 선택 과목이랑 무슨 관련이 있나 이럴 수 있는데요. 일단 표준 점수의 개념을 조금 아셔야 돼요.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우리 수능이 원점수로 대학을 가는 게 아니라 표준 점수로 대학을 가거든요. 이 중간이 평균 점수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여기에 점수가 있을 때와 여기에 점수가 있을 때는 완전 상황이 달라져요. 표준 점수의 개념은 평균에서부터 우리 아이 점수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를 보는 겁니다. 그럼 시험 전체의 평균이 낮은데 우리 아이가 고득점을 받으면 표준 점수가 상당히 높게 나오겠죠. 자, 이런 체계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언어와 매체의 표준 점수가 좀 높게 나옵니다. 그러면 똑같은 구십 점을 받았다 하더라도 언매를 선택한 아이가 표준 점수가 높다는 것은 최상위에서 한두 문제를 다퉈야 될 때 언매가 좀 다소 유리하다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는 문법 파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데 시간이 좀 다소 적게 걸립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독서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점수 확보를 위해서 시간 관리가 중요하니까 언매를 선택해서 이제 시간을 확보하려고 하는 스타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대치동은 또 이런 게 있어요. 너나 나나 좀 분위기를 탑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언어와 매체를 굳이 안 해도 될 아이들도 언어와 매체를 하나 해도 꽤 많습니다. 이게 휩쓸리죠. 그래서 <laughs> 이건 우리 아이의 상황에 맞게 판단하시면 돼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사실 삼 학년 설명회니까 제가 항상 이 시기에 설명회 조심스러운데 일 년 공부해서 성적 오르나요? 이 질문 되게 많이 받아요. 사실 당연한 질문인데 대답도 어떤지 뻔히 아시잖아요. 그럼 제가 어머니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여기 서 있을 이유는 없는 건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쉽진 않아요. 왜 쉽진 않냐면 어머니 수학은요. 아, 글쎄 수학도 놀아서 삼이 나오고, 아 그래요. 영어는요? 영어도 한 이 정도? 그럼 탐구는요? 한 번도 안 봤다는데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머니 제가 사기를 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설명회를 하는데 저는 절대 빈말은 못해요. 그냥 우스갯소리로 약을 팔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데 수학도 안 되고 영어도 안 되고 탐구도 안 되는데 일 년 동안 국어 올린다? 안 돼요. 근데 국어는 어떤 애들이 올리냐? 지금 올해 제가 아까 열여덟 명 중에 작년에 제가 한 명 배출을 했고요.
어 제가 칠 년 동안 스물두 명 이제 누적해서 배출을 했는데 올해도 제가 장담하지만 아마 다음 설명회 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점자 있을 겁니다. 올해 뭐 중동고 아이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만점을 기대해 볼 만한 아이들이 있는데 이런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 수학과 거의 완전한 상태입니다. 한두 개 안에서 끝나는 아이들이고요. 제가 그러면 그 아이들 책임지고 끌고 가서 국어 백 점 만들어요. 근데 수학도 안 됐어요. 과학도 안 됐어. 아무것도 안 됐어. 솔직히 백 점까지는 좀 힘듭니다만 그래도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 될 거잖아요. 일 년 동안 국어 점수 올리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국어는 장기적인 과목, 과목이고요. 기본적인 독해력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쉽진 않다. 하지만 그 방향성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매를 할지 화작을 할지 우리 아이 상황에 맞게 판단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탐구도 좀 되어 있고 수학도 괜찮아요. 국어에 조금 투자할 수 있으면 언매 고민하지 않고 가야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우리 아이가 아직 언매하기는 조금 부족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면 제가 언어와 매체 특강을 지금 미탐에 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와 매체 신중하게 고민하시라는 얘기를 드려요. 근데 하면 확실하게 정리해서 고득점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수업과 관련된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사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아무리 수업 얘기 잘 해도요, 어머니들 대부분 저한테 잘 안 오세요. <laughs> 겨울에 첫 번째 제가 시대인재 뭐 김모 선생님부터 또 우리 미탐에도 김모 선생님 계시잖아요. <laughs> 워낙 잘하시는, 뭐 잘한다고 표현하기보다도 유명하신 분들 한테 이제 많이들 가십니다, 겨울에. 그래서 제가 아무리 제 수업 이렇게 좋아요, 만점 이렇게 많이 배출했어요 해도 어머님들의 심리는 그거죠. 불안하잖아요. 뭔가 애들 제일 많이 앉아있는데 가야 심적 안정이 생겨요. 우리 아이들도 그래요. 엄마 그 반 애들이 많대, 거기 가야 하나 봐. 그런 마음이 드는 거 인정하고 받아들여요. 그런데 한 삼월 지나고 유월 지나면 결국 리턴이 돼요. 그래서 제가 유월 설명회 때 미리 예고를 드리면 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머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겨울에 그랬다고. 또 돌아오세요. 그럼 어떤 기분이 드냐면, 자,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진짜 솔직하게는 아, 뒷설거지를 제가 몇 년 하고 있구나. 유월 달에 성적 안 나와서 도와주세요 그러면 제가 연구실에 앉아서 애들 질문 받으면서 케어해요. 점수 올려요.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원하시면 가세요. 가셔도 돼요. 근데 도저히 안 될 때 저한테 오세요. 그럼 제가 아이들 책임질게요. 왜 그러냐면 대치동에서 국어 단과하면서 클리닉 운영하는 사람 저밖에 없거든요. 이거 왜 하냐면 대치동에서 강의해보니까 대형 수업은 열 명이 앉아있든 백 명이 앉아있든 대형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단과 학원의 시스템상 일주일에 한 번 선생님 오시고요. 그냥 가시잖아요.
여기에 스무 명이 앉아있든 삼십 명이 앉아있든 그냥 단과 수업은 한 번 오면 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아이들 질문 해결도 안 되고 숙제가 제대로 되는지도 모르고, 물론 조교들이 문자 보내죠. 숙제 냈습니다. 출석했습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 관리가 된다고 느끼시나요? 실제로 이게 점수로 잘 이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 열 명이 듣든 이백 명이 듣든 삼백 명이 듣든 만약 이 아이가 점수가 올랐냐 안 올랐냐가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기 때문에 두 명이 있었는데 둘 다 삼 등급이에요. 떠나야죠. 분필을 놔야죠. 그러니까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뭘 할까? 그래서 제가 그 코로나 시기에 미스 판단을 한 거죠. 어려운 <laughs> 시기였는데 연구실 내면서 대치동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껏 성과를 좀 낼 수 있었어요. 올해도 고삼만 하더라도 전체 세 반 합쳐서 아이들 지금 한 백오십 명, 이백 명 가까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반에서 더 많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지금도 마무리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애들 가르치겠다. 그리고 뭐 사실은 결과라는 건 누구나 장담하거나 보장할 수 없지만 결과 낼 수 있는 강의로 보답하겠다. 이렇게 약속드리면서 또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